현재 한국제약바이오협회에서 국제협력 업무를 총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잠시 휴식.
현상을 경험하고 있는데 라틴아메리카도 조만간 고령사회, 고령화라고 하는 부분들 이걸 되게 이제 끊임없이 국제기구들은 모니터링을 하죠. 우리나라도 사실은 모니터링을 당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그래서 지속 가능한 국제 수준이
그다음에 우주 신흥국 같은 경우는 저희를 많이 모델로 삼아서 저희하고 이제 협력을 많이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전하고 좀 다르게 이제는 저희가 우주 기술도 많이 발전돼 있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중남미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하고 협력할 때 외교의 아이템으로도 이 우주 기술이라는 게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그 중남미 주요국들이 니즈가 뭔지를 파악을 하고 맞춤형으로 좀 하는 방안을 좀 계속 고도화할 필요가 있고, 정부 간 계약의 형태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저는 이 페루의 어떤 그런 협력 사례 이거를 계속 확대해 나갈 필요가 있다. 콜롬비아도 지금 관심이 많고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어떤 MOU라든지 이런 협력을 맺은 이후에 계속 그들의 어떤 니즈를 <clears throat> 맞춰주는 그런 전략. 거기에.
네, 한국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의약품 시장 규모가 1조 3,260억 불이라고 하는데요. 반도체하고 자동차를 합한 시장보다도 한 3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의약품 시장의 향후 성장 잠재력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지속적이고 이제 끈질긴 이런 외교적인 노력을 통해서 우리 규제기관 의약품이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그래도 쓴소리 한마디 드리고 싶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먼저 K컴퍼니, 우리나라 기업들은 지금 현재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남미 지역의 핵심 광물을 확보를 위해서 상당히 고군분투하고 집중해 있습니다. 공단에서도 민간기업의 투자를 지원하고 비축, 저희 공단에서는 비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희 팀에서는 이제 국제협력을 통해서 핵심 광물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투자 개발이 활성화 분야는 사실 이제 발전 분야입니다. 왜냐하면 전력을 판매함으로써 그 전력 수입만으로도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도록 대체적으로 모든 나라들이 다 전력 요금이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미 시장의 관문으로 평가되며 미국과 FTA를 체결하고 있어 이를 이용한 섬유를 중심으로 한국 업체가 다수 진출해 있습니다. 중미 5개국이 아시아와 체결한 최초의 FTA로 중국, 일본 등 경쟁국에 앞서 높은 수준의 자유화를 달성했고.
저는 그 조보경 팀장님께 한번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그 발표해 주신 내용 중에 그 EU랑 메르코수르가 이번에 좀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협상을 하다가 이제 그 FTA가 서명이 되었다고 합의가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에 이 합의가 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또 이게 한국 메르코수르 FTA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트럼프라는 그 정부가 그 가져올 파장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단결을 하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실 우리나라한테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도 이번 한 이후에 메르코수르 FTA 타결을 이렇게 발판 삼아서 우리도 더욱더 노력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명찰 나와야죠. 이렇게? 네. 전략적 파트너십에서 조금 민감한, 예를 들어서 협력 파트너가 되게 이제 방산 협력과 관련돼 있는, 오늘도 지금 협력 포럼에서 발표가 되고 있는 의약 분야, 그다음에 방산 분야, 기본적으로 보면 이런 국가들의 지금 한국의 시장 진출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외교적으로는 이런 국가들과 좀 이렇게 협력 시스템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대부분 이제 그 투자 여력들이 사실은 중남미 우리가 파트너로 삼아야 될 국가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한국이 세 가지죠. 정책, 기술, 금융 이쪽에서 좀 협력 투자들을 많이 만들어가면 우리만 예를 들어서 이익이 보는 게 아니라 그들 국가들도 사실은 파트너십 국가들이기 때문에 같이 공동 이익들 창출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모파랑 화이팅입니다. 네, 네.
네, 보호무역주의 확산 추세 속에서 우리나라가 FTA 전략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것은 아직 미완인 부분이 FTA 네트워크를 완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나라가 기존에 우리와의 교역관계가 긴밀한 거의 모든 국가랑 FTA를 체결했습니다. 근데 아직 체결하지 못하는 국가가 멕시코, 브라질, 그리고 아르헨티나 정도가 있는데 모두 다 중남미 지역에 있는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해당 국가들과 FTA를 체결해서 우리나라의 FTA 네트워크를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카인드는 2018년에 설립된 국토교통부 산하로 설립된 공공기관이고요. 해외 투자개발형 사업의 타당성 조사, 기획 타당성 조사, 그리고 실제 금융 지원까지 이런 전 프로젝트 사이클에 대해서 토탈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기업과 함께하는 공공기관입니다.
중남미의 한국 기업들의 진출에 대해서 필요한 전략적 파트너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또한 기업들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한테 중남미라는 지역이 일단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멀고 그리고 또 언어의 그런 거 그리고 또 정치적이거나 이런 노동 환경들이 차이가 나서 사실 그렇게 크게 선호되지는 시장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기존 시장들이 워낙 경쟁이 치열해지고 또 신시장을 개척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도 한번 포트폴리오를 넓히는 차원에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현지에서 역량이 있는 현지 파트너나 또 글로벌 파트너를 찾아서 같이 서로가 프로젝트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partnering해서 그렇게 리스크를 분산하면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